내가 flag 세우지 말라 했잖아. 아, 아, 미안해. 일단 죽여야지. 감히 우리 동료를 전부 죽이다니. 죽어라! 어쩔 수 없지. 방패 부메랑! 야! 뭐야, 저거. 방패가 혼자서 못 쳤던 사기꾼. 이 자식이 감히 너가 돌아와라. 아, 됐어. 되긴 뭐가 돼요. 절반이 죽었구만. 어쩔 수가 없었다. 전쟁이란 게 참혹하고 잔인한 법이야. 맞아. 전쟁은 참혹한 법이지. 제, 젠장, 어서 가요. 행복의 심장을 지키러.